안녕하세요. 버추얼 유튜버 하트입니다. 오늘은 하트가 공지 영상으로 찾아왔는데요. 오늘 하트가 해야 될 공지는 무엇이냐면 유튜브 업로드 관련 공지입니다. 제가 이제 최근에 컴퓨터로 방송을 옮겼는데요. 이제 근데 컴퓨터 PC 편집 프로그램이 하나도 이제 익숙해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영상 업로드는 조금씩 더 늦어지고 몇 달? 그 정도 한 걸릴 것 같아요. 익숙해지는데 좀 걸리고 그리고 또 편집도 해야 되니까. 그래서 이제 이걸로 PC로 찍은 영상을 못 올리는 동안 커버송이나 스피드 페인팅 위주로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. 이제 PC로 찍은 영상을 한 두세 달? 그 정도 못 올릴 것 같긴 해요, 추가로. 그래서 그 정도 기간을 제가 부른 커버송, 뭐 단체 커버송 이런 걸로 다 공석을 채워야 됩니다. 최대한 빨리 편집기가 익숙해질 수 있도록 하고 최대한 빨리 영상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 영상을 <laughs> 저도 업로드를 너무 하고 싶습니다. 안녕. 그래도 라이브는 자주 킬 거니 라이브는 많이 들어와 주세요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